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범어천자문 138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이 녀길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중야의 표기로 이렇게 녀길샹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로 삼즈냐, 또 이렇게 이 알파 표기로 삼즈냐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한자도 삼즈냐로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삼즈냐를 따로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기본의 사를 써주시면서 위쪽에 이렇게 점을 찍어주시면은 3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와 느냐, 야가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자, 자를 써주시면서 자, 위쪽에다가 먼저 이 장음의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음의 아기 때문에. 그리고 자, 아래쪽에 이렇게 삼자의 모양처럼 써주시면은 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아는 이제 위쪽에서, 오른쪽 위쪽에서 이렇게 표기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즈냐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동국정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의 상성의 1권의 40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서의 체로는 이렇게 글자가 쓰이겠습니다. 그리고 몽고 자운에서 보면은 파스파 문자로 이렇게 두 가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를 보면은 자, 이렇게 SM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이 Y자 위에 점이 두 개 있는 여기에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이렇게 NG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의 음가는 이렇게 향에 가깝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표기를 보면은 자, 똑같이 여기 위에가 SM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아래쪽에 NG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여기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는 반듯한 거, 여기는 약간 좀 이렇게 둥그렇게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입니다. 아래쪽에서 비교해서 봐주시고요. 발음은 이제 현대 발음은 이렇게 똑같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양의 운에 상성애가 글자가 있다는 뜻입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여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래서 샹에 이렇게 이 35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자표에서 보면은 이 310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그래서 자, 다음으로 동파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글자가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그림 문자이고요. 이 발음이 상당히 좀 어렵게 표기되었습니다. 발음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비슷하게 보이는데 자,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발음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따로 이제 많은 다른 문자 찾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문헌에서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자료주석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각샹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자전에서 보면은 생각샹과 생각할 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전서교를 보면은 이렇게 샹으로 표기를 해놓고 또 실제로 표기할 때는 생각할 상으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음가는 샹인데 아무래도 현대 음가가 이제 이렇게 상으로 되었다는 걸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림보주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각할 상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녹편에서 보면은 생각할 샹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